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최성열 목사입니다. 어, 요즘 날씨가 굉장히 추워졌습니다. 어, 우리 톡톡 인터뷰 여러분들 오래 기다리셨죠? 오늘부터는 우리 버팀 청년부의 회장인 고평강 회장님과 함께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회장님도 그동안 잘 지내셨죠?
아, 너무 잘 지냈습니다.
네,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어, 회장님의 남다른 각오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네, 그러면 오늘의 주인공 어, 한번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우리 청년부에서 임원회의나 온라인으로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줌을 사용하는데, 줌을 할 때마다 항상 따끈따끈한 찜질방에서 또 투명한 어플을 쓰고 계신 우리 버팀 청년부의 부회장님을 소개합니다. 유혜은 부회장님, 어서 오세요. 오시
와, 반갑습니다. 아유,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네. 오늘은 부회장님을 모셨는데 우리 버팀 청년부의 활성화를 위해 어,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청년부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사랑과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톡톡 인터뷰.
우리 유혜은 부회장님은 부회장님으로 올해 한, 한 해 동안 섬기게 되는데, 우리 청년부를 어떠한 마음으로 이렇게 섬기고 싶은지 한번.
어, 일단 제일 먼저 그리스도인의 마음을 섬기고 싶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어, 가장 낮은 자의 마음으로 또 선하고 정말 그 전에 했던 작년에도 이십 년 임원이었기 때문에 그 전보다 더 적극적으로 또 기도하고 더 하나님 말씀 따라서 해야겠다고 생각했는데 어, 그게 어찌 보면 그리스도인으로서는 당연히 해야 가져야 했던 그런 마음이었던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어, 올해 부회장으로서 그 이전에 그리스도인의 마음으로 어, 이렇게 섬겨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그 그리스도인의 마음으로 또 잘 섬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 부회장님은 청년부 활동을 한 지 얼마나 되셨죠?
저는 이제 이 년 했고 이제 이십일 년부터는 삼 년 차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음. 아, 그럼 청년부를 하시면서 도전받았던 것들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 저는 맨 처음부터 도전이었던 것 같아요.
음,
그 처음 들어오기 전에 그 전 어디 서울에 놀러 가려고 전철 탔는데 그때 옆에 진실 언니가 타고 계셨거든요.
음,
근데 그때 진실 언니께서 그 유오디아에 들어오면 어떻겠냐고 말씀하셔서 아 그때 청년부에 딱 들어오기 전 그쯤이었는데 아 그때부터 아, 이 찬양팀이라는 도전이 저에게 다가 그렇게 다가왔고 그 후에는 또 제이풀 찬양팀도 있고 또 작년에는 그 회계로서 임원 또, 또 네 번째 도전은 지금 그 이십일 년 부회장으로서의 도전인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그러니까 매년 새롭게 어, 새로운 일에 이렇게 도전을 하고 있는데 음. 앞으로도 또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 청년부를 잘 이끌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도전!
도전!
그죠?
화이팅! <laughs>
아, 준비를 많이 해오신 것 같아요.
네. 아우, 굉장합니다.
<laughs> 꼼꼼하십니다.
<laughs>
네.
톡톡 인터뷰.
성경 인물 중에 좋아하는 인물과 그 이유가 있나요?
음, 사실 어, 그 전에는 제가 좋아하는 인물은 이렇게 딱히 없었는데 그 이 질문을 받고 생각해 보니까 그 딱 떠오르는 인물이 욥이라고 있었어요.
음.
욥이 뭔가, 어, 제가 아직 스물두 살이고 <laughs> 예, 젊고 아직 살아간 그 삶의 길이가 어떻게 보면 짧, 짧은데 그 속에서도 저 나름의 그 고난과 그런 역경들이 있었어요.
와, 젊다. <laughs>
그래서 그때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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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의, 어, 왜 이런 시련을 주시냐고 이렇게 따졌던 때도 있고, 어, 히-, 버티기 힘들 때도 있었는데 그게 알고 보니까, 어, 다 주님께서 계획하신 일이었고 다 주님의 뜻이었던 거예요.
음. 음.
그래서 그 욥이라는 인물을 보면서 내가 그 받아왔던 역경과 시련 그런 것들을 비교하자면 욥의 그런 시련들이 더욱더 버티기 힘든데 그 욥은 주님께 어, 뭐라고, 어, 그 입으로서의 죄를 짓지 않았던 거예요. 저처럼. 그래서 앞으로 저의 그 삶에 있어서 그 전에 제가 받아왔던 일보다 더 큰 일들이 있을 텐데 그런 일들을, 어, 욥을 보면서, 어, 어떻게 보면 참고서 같이 그 욥을 보고 제가 이렇게 대처해야겠다고 생각하게 된 그런 인물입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 여러분들이 어, 보셨나 모르겠는데 제가 이렇게 옆에서 어, 우리 예은 부회장님이 이제 말을 하실 때 유심히 살펴봤어요. 눈에 눈물이 고였어요. 여러분들 못 보셨죠?
저 봤습니다.
<laughs> 어, 진짜 진솔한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네.
네, 어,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 어, 주위에 전도하고 싶은 사람이 있나요? 있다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사람은 누구인가요?
음, 어, 일단 제가 어, 초등학생 때부터 그냥 항상 생각했던 사람은 저희 아빠인데, <laughs> 어, 아빠는 뭐지, 기독교에 대한, 뭐 하나님에 대한 생각은 그렇게 부정적이시지 않은데, 그 기독교를 믿는, 하나님 믿는 사람에 대한 시선이 조금 요새 들어서 더욱더 부정적으로 바뀌셨어요. 왜냐면 코로나 때문에 어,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이렇게 좋지 않은 행동들을 하는 사람들 보면서 그러, 그래서 더욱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계신데, 어, 그렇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옛날보다 더 전도해야겠다. 아빠를 이렇게 부정적으로 생각하지만 내가 그 아빠의 생각을 바꿔야겠다. 이런 기도를 항상 많이 해요. 그래서 그 전도를 하기 전에 나부터 어, 아빠를 전도할 수 있을 만큼의 그런 사람이 되자, 이런 기도를 많이 하는 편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실은 저도 아버지가 교회에 안 나오고 계셔서 저도 처음에는 저희 가족들과 어떻게든 우리가 아빠를 바꿔보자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이거는 저희의 힘으로는 안 되는 것 같아요. 이거는 오직 하나님께 의지하고 저희가 기도하면서 아버지가 언젠가는 하나님을 영접하기를 바라는 게 정말 겸손하고 낮은 자의 마음인 것 같습니다.
네, 저희도 함께 기도하고 우리 여러분들도 잘 들으시고 또 우리 예은 부회장님의 아버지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아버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네, 회장님의 아버지를 위해서도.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깜빡했네요.
내주지 마십시오. <laughs>
<laughs> 자, 그러면 어, 좋아하는 성경 구절이 있을까요?
네, 좋아하는 성경 구절 있는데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말씀입니다.
네. 네.
어, 그게 어, 처음 뭐지 제가 힘든 일이 있고 또 제 힘으로 안 될 것 같은 일들이 있으면 그 일이 오기 전에 미리 걱정을 하는 편이에요. 그, 그런 걱정들이 정말 사소한 일인데도 그런 것들 걱정하고 그래서 항상 불안해하고 또 두려워하고 그런 편이라서, 근데 그렇게 항상 두려워하다가 어느 순간 이 말씀이 딱 떠오를 때가 있는데, 그게 어 일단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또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딱 이 말씀을 딱 떠오르면 그 두려웠던 마음들이 조금 진짜 마법처럼 사그라들고 주님께서 나랑 함께 하시고 그 주님의 의로운 손으로 저를 붙들어 주신다고 이렇게 말씀으로 말씀하셨으니까 어, 내가 이렇게 두려워할 이유가 없구나. 어, 내가 두려워하는 것도 다 내가 주님을 믿어, 믿지 못한 것이라고 생각해서 이 말씀을 항상 생각하면서 두려운 것들을 잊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톡톡 인터뷰.
마지막으로 버팀 청년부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어, 버팀 청년부의 그 의미가 어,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그리스도를 의지하며 또 성령, 청년부가 각자 버틸 수 있는 버팀목이 되자라는 뜻이잖아요. 그래, 그래서 어, 이 코로나 상황 가운데에서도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그분을 의지하고 또 그 상황이 두렵고 언제 끝날지 모르겠지만 결국에는 어쨌든 끝나고 주님께서 다 행하신 일이시기 때문에 어, 우리는 그 절망 속에 빠지지 말고 저희끼리 함께 기뻐하고 그 마스크를 벗고 다시 마주, 마주보며 예배할 수 있는 그 순간을 위해 저희 함께 기도하고 또 기뻐하는 마음도 잊지 않고 또 서로 청년부끼리 사랑하고 관심을 어, 아끼지 않는 그런 청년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이렇게 짧은 시간이지만 함께 귀한 어, 나눔을 할 수 있어서 참 감사합니다. 우리 어, 부회장님과 함께 인터뷰를 하면서 많이 도전도 되고 또 함께 나눌 수 있어서 어, 참 감사드립니다.
어, 오늘 정말 대사도 잘 준비하셔서 <laughs> 앞에 저는 대본 이렇게 있는 줄 알았어요.
어, 어, 저도, 저도.
아, 네.
저기 대본.
아, 그래요.
어.
네. 그렇게 잘 준비해 주셨고 오늘 참여해 주신 유예은 부회장님과 여기서 인사를 드리며 어, 다음에도 목사님과 함께 더 재밌게 여러분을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늘 주님 안에서 우리 승리하시고 또 마지막으로 우리 모두가 함께 화이팅을 외치면서 어, 다음을 기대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면 모두 화이팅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안녕! 안녕! 다음에 봐요.